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차차입니다. 자, 이번에 페리카나에서 신메뉴 나왔는데 로스핀이라고 해가지고 처음으로 페리카나에서 통다리 치킨이 나왔다고 해요. 원래 예쁘게 좀 세팅하고 먹어보려고 했는데 양념이 엄청 많이 들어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뭐 네 가지 맛인데 오늘 핫데블 맛, 더 매운 것도 있는 것 같아서 뭐, 뭐 매운 양념 맛인가? 그거는 그 고추 두 개 표시였고 이건 고추 한 개 표시해가지고 일단은 뭐 요걸로 한번 주문해봤습니다. 비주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런 느낌. 그다음에 요거는 후라이드. 후라이드는 반마리. 요건 반마리고 요거는 한 개예요. 요거는 만 팔천 원. 요거는 만 원. 사장님이 서비스로 치즈볼 주셨거든요. 같이 먹어볼게요. 후라이드는 소금이죠. 소금 준비해놓고. 아. 먼저 로스핀 핫데블 맛 같은 경우는 요런 닭다리가 네 개 들어있다고 해요. 꽤나 사이즈가 큼직큼직합니다. 통다리 사이즈는 이만한 사이즈. 아, 처음으로 페리카나에서 통다리 나왔다고 하는데 한번 먹어볼게요. 엄청 부드럽네요. 일단 이름은 핫데블인데 비해가지고 막 엄청 맵진 않네요. 진라면 매운맛 정도 느낌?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치즈볼, 치즈볼, 치즈볼. 그다음에 후라이드. 후라이드 처음은 소금에 콕 집어서 양치질 한번 해줘야죠. 겉이 엄청 막 바삭바삭한 느낌은 아닌데 살짝 그 탕수육, 탕수육 옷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의 바삭함이에요. 옛날 탕수육.
튀김옷이 엄청 얇아서 좋은 것 같아요. 좀 이따 후라이드 요 양념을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로스핀 양념에 아, 진짜 끔찍합니다. 처음에 사실 요거 사장님이 설명해 주시로 다리 네 개 들어있다고 설명해 주시던데 네 개에 만 팔천 원이면 너무 비싼 거 아닌가라고 생각했는데 요 사이즈 보면 전혀 비싸다는 생각이 안 들죠. 보통 편의점에 요만한 사이즈 통다리 한 개에 뭐 한 사천 원, 오천 원 정도 한다고 생각하면 네 개 하면 이만 원인데 양념이나 뭐 바로 조리해서 준다는 점까지 감안하면 충분히 괜찮은 것 같아요. 음, 소스가 많으니까. 제가 이 정도 먹을 정도면 한 단계 위에 거 매운맛도 먹을만 할 것 같습니다. 요게 원래 다리 사이즈. 이번에 후라이드를 양념 여기 찍어서 윙봉. 튀김옷 살짝 있으니까 양념도 좀 중화되고 매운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역시 튀겨야지, 응? 맛이.
마지막. 불맛도 나고 훈제 향도 나고. 먹다 보니까 좀 맵네요. 자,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페리카나 로스핀 핫데블 맛 한번 먹어봤는데 맵기 정도는 처음에는 그렇게 막 엄청 맵다라고 느껴지진 않는데 맛있게 매운 맛인데 먹다 보니까 은근히 요 입술 주변이 지금 얼얼하게 달아오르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네 개 달랑 들어있어가지고 좀 아쉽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먹다 보니까 이게 상당히 배가 부릅니다. 상당히 배가 불러가지고 충분히 그거 제 값어치를 한다. 둘이서 나눠 먹기에도 두 조각씩 뭐 싸움 없이 거의 사이즈도 동일한 것 같으니까 잘 나눠 먹을 수 있을 약간 그런 메뉴가 아닌가 싶어요. 거기다가 후라이드 같은 경우는 약간 튀김옷이 옛날 탕수육 같은 그런 튀김 느낌이고 얇은 튀김옷이라 가지고 아, 콧물 나오네. 오랜만에 먹었는데 굉장히 매력 있습니다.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핫데블맛 고비에도 맵기 단계가 한 개 더 있으니까 그런 거 한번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잘 먹었고 다음에 또 새로운 신메뉴 신제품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